여기 서울의 한 대학교 강당에서 열린 특별한 대회에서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은 한 외국인이 있습니다. 그녀는 감격에 젖은 눈물을 흘리며 자신이 직접 쓴 글을 한국어로 읽어내려갔고, 그녀의 목소리에 행사장 안의 모든 사람들은 숨을 죽이며 깊은 울림에 숙연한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가 그치자 사람들은 환호했고 그녀에게 축하와 찬사를 보냈습니다. 과연 그녀의 글 속에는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던 걸까요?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이 뜨거워지는 그 특별한 이벤트의 숨은 감동, 지금부터 전해드립니다. 그 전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튀르키예 남동부 가지안테프라는 도시에 살고 있는 17살 아이샤입니다. 시리아 국경과 가까운 이곳에서 태어나고 자라면서 저는 언제나 활기찬 시장의 소리와 진한 커피 향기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가지안테프는 예로부터 아름다운 공예와 맛있는 요리로 유명한 도시지만 저에게는 그보다 더 특별한 의미가 담긴 곳이에요. 바로 사랑하는 할아버지께서 한국전쟁을 다녀오신 뒤 가족과 함께 살아오신 도시거든요. 어릴 때부터 할아버지는 저에게 한국 이야기를 자주 들려주셨어요. 전쟁 속에서도 한국 사람들은 늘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 병사들을 맞아주었다고 하셨어요. 전쟁통인데도 한국 사람들은 먼 나라에서 아군으로 온 할아버지와 전우들을 처음 봤을 때, 그때 한국 사람들의 미소가 얼마나 따뜻했는지, 힘들었던 상황에서도 서로 의지하며 견뎌냈던 시간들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이야기하실 때면 할아버지의 표정에서 깊은 연민이 느껴졌어요. 저는 할아버지의 그 모습이 참 좋아서 한국이라는 나라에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할아버지께서는 요즘도 한국이 세계적으로 발전한 것을 보며 자랑스러워하세요. 한국이 전쟁의 폐허를 딛고 경제대국으로 성장한 것을 볼 때마다 당신이 한국에서 보낸 시간들이 헛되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저는 그런 할아버지를 보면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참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점점 더 한국에 대해 알고 싶어졌어요. 그런데 고등학교에 입학하면서 학교에서 한국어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한국어 수업에서 한국어를 가르쳐 주시는 엘리프 선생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선생님께서 한국의 문화와 언어를 정성스럽게 가르쳐 주셔서 수업 시간이 기다려지더군요. 또 한국을 좋아하는 친구들과 함께 한국어로 된 드라마를 보고 K-팝을 들으며 새로운 세상에 빠져들었죠. 그러다 보니 나날이 한국어 실력도 좋아지고 튀르키예를 넘어 한국에 가보고 싶다는 꿈을 어느샌가 가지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행복한 꿈을 키워가던 어느 날 엘리프 선생님에게 한국에 있는 성균관대학교에서 열리는 한글 글짓기 대회인 성균 한글 백일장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리고 우승자에게는 성균관대학교 장학생이 될 수 있다고 하시면서 선생님께서 아이샤, 너라면 한번 도전해 볼 만하지 않을까? 하고 조심스럽게 권유하셨을 때 제 심장은 세차게 뛰기 시작했어요. 마치 기다리고 있던 운명처럼 느껴졌죠. 처음에는 망설임도 있었습니다.
과연 제가 한국어로 글을 잘 쓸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밀려왔죠. 하지만 저는 곧 마음을 다잡았고 참가 신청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 백일장을 통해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한국어로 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죠. 전쟁의 아픔 속에서도 피어난 희망과 인간애, 그리고 세월이 흘러 손녀인 제가 한국 땅을 밟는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의미인지 전하고 싶었어요. 한국 땅을 직접 밟으며 그곳의 공기, 풍경, 사람들을 느끼고 싶다는 간절함이 제 마음을 가득 채웠습니다. 가족들도 저를 많이 응원해 주었어요. 특히 할아버지께서는 백일장에 참가한다고 말씀드리자 손을 꼭 잡으시면서 눈시울이 붉어지셨어요. 한국 땅을 밟게 되다니 정말 대견하구나 라고 하시던 그 말씀이 아직도 제 귀에 선명하게 남아있어요. 이렇게 제 꿈은 조금씩 현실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설렘과 기대를 안고 착실히 대회를 준비했어요. 할아버지의 따뜻한 기억과 가족들의 응원을 가슴에 품은 채로 말이죠. 떠나기 전날 밤에는 설레는 마음에 쉽게 잠들 수가 없었어요. 며칠 전부터 미리 싸둔 애꿎은 짐만 다시 확인하고 또 확인했죠. 그렇게 밤을 새우고 가지안테프에서 이스탄불까지 가는 비행기에 올랐을 때 피곤함도 잊어버린 듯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창밖으로 비치는 햇살이 유난히 따뜻하게 느껴졌어요. 정말로 한국에 가는구나. 속으로 몇 번이고 되뇌었어요. 어릴 때부터 할아버지께 들으며 그려왔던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제는 상상이 아닌 현실로 다가오는 순간이었어요. 이스탄불 신공항에 도착하자 활기찬 공항의 분위기에 저도 덩달아 마음이 들떴습니다. 수많은 여행객들 사이로 국제선 출국장 안내판이 보였고 인천행 비행기 탑승구를 찾아가는 발걸음이 가볍게 느껴졌어요. 긴 비행이 기다리고 있었지만 피곤함보다는 기대감이 더 컸습니다. 탑승 수속을 마치고 대기구역에서 다른 참가자들과 인솔자가 모여있는 곳으로 향했어요. 처음 보는 얼굴들이었지만 어쩐지 친근하게 느껴졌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알던 친구들처럼요. 저처럼 설렘과 긴장을 안고 이 자리에 선 사람들이라는 걸 알기에 마음이 금세 열렸어요. 가장 먼저 말을 걸어준 사람은 슬로베니아에서 온 드미트리였어요. 밝은 미소로 인사를 건네며 자신도 백일장 참가자라고 소개했어요. 이어 카자흐스탄에서 온 압둘라, 불가리아에서 온 엘레나도 차례로 인사를 나누었죠. 각자의 사연을 들으면서 모두가 한국을 향한 특별한 마음을 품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누구는 한국 드라마를 통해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했고, 누구는 한국에서 유학하며 꿈을 이루고 싶다고 했어요. 누군가가 한국에 가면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예요? 하고 물었을 때 저는 망설이지 않고 대답했어요. 한복을 입고 경복궁을 걸어보고 싶어요. 그 말을 하자 친구들이 모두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했어요. 다들 한국의 아름다운 궁궐과 전통 문화를 직접 느끼고 싶어 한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비행기 안에서 우리는 서로의 꿈과 계획을 나누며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긴 여정이 끝나고 도착했을 한국에서 우리는 모두 새로운 추억을 만들게 되겠죠. 그렇게 생각하니 피곤함마저 잊혀졌어요. 창문 너머 구름 사이로 비치는 햇살이 유난히 반짝여 보여서 왠지 저희 모두를 응원하는 것 같았어요. 비행기가 고도를 높이며 구름을 뚫고 오르자 저는 잠시 눈을 감고 깊이 숨을 들이쉬었어요. 할아버지께서 늘 말씀하시던 한국의 하늘은 어떤 모습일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곧 그 하늘을 직접 보게 되겠지요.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서로 다른 나라에서 왔지만 한국이라는 꿈 하나로 이어진 우리들은 이미 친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 사실이 참 기뻤어요. 백일장이라는 특별한 기회가 아니었다면 만나지 못했을 사람들인데 이렇게 하나의 목적지로 향하는 길 위에서 인연이 되어가는구나 싶었어요. 비행기는 한국으로 향해 쉼없이 날고 있었습니다. 구름 위를 미끄러지듯 날아가는 그 모습이 꼭 저희들의 설렘을 닮아 있다고 느꼈어요. 한국에서의 시간들이 어떤 모습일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분명 소중한 추억으로 가득 채워질 거라는 믿음이 생겼습니다. 제가 마침내 설렘과 기대를 안고 한국 땅을 밟았던 그 순간은 잊을 수가 없어요. 긴 비행을 마치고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문이 열리는 순간 마주한 한국의 공기가 참 신선하게 느껴졌습니다. 기내에서는 피곤함이 조금 쌓였지만 공항 입구로 들어서는 그때만큼은 발걸음이 가벼웠어요. 처음 마주한 인천국제공항은 생각보다 훨씬 넓고 현대적이었어요. 바닥에 반사되는 불빛이 반짝였고 안내판마다 선명한 한글이 저를 반겨주는 것 같았어요. 공항 직원분들도 환하게 웃으며 안내해 주셨는데 낯선 땅에서 받는 따뜻한 미소에 마음이 조금은 놓였어요. 같이 참가하는 친구들도 모두 피곤했겠지만 서로 얼굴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비행기 안에서 나눈 대화들이 우리를 조금 더 가깝게 만들었고 같은 설렘을 품고 있다는 걸 알기에 동료애 같은 감정이 생겼어요. 출국장으로 나와 버스를 기다리는 동안 이따금 한국의 하늘을 올려다보았어요. 파란 하늘 사이로 하얀 구름이 천천히 흘러가는 모습이 어쩐지 저희를 환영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행사 준비를 맡은 관계자분들께서 저희를 위해 호텔로 안내해 주셨어요. 오전 내내 비행하고 도착했으니 하루는 푹 쉬고 내일 행사장으로 이동하는 일정이었죠. 이렇게 배려해 주시는 걸 보며 한국의 세심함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호텔까지 가는 길에 차창 밖으로 펼쳐진 한국의 풍경들은 저를 더욱 설레게 만들었어요. 고층 빌딩들이 늘어선 서울 시내를 지나면서 한편에는 전통적인 기와 지붕의 건물들이 함께 어우러져 있는 모습이 인상 깊었어요. 지나가는 자동차들, 분주히 움직이는 사람들, 그리고 가로수마다 바람에 흔들리는 초록빛 잎사귀들까지 이 모든 풍경이 낯설면서도 신기하게 다가왔어요.
호텔에 도착하자 로비에는 한국어로 적힌 환영 메시지가 저희를 맞이하고 있었어요. 성균 한글 백일장 참가자 여러분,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문구를 보는 순간 피곤함도 잠시 잊히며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체크인을 마친 후 방으로 들어가 짐을 풀며 창밖을 바라보았어요. 호텔 창문 너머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이 정말 아름다웠죠. 불빛이 반짝이며 거리를 수놓고 있었고 그 속에서 새로운 하루를 준비하는 도시의 숨결이 느껴졌어요. 침대에 앉아 가만히 숨을 고르며 할아버지의 말씀을 떠올렸어요. 한국의 밤은 참 평화롭고 아름답단다. 그 말씀처럼 창밖의 풍경은 정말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지금 할아버지께서 이 광경을 보신다면 어떤 표정을 지으실지 상상하며 미소가 지어졌어요. 잠들기 전 튀르키예의 할아버지와 영상통화를 했어요. 휴대폰 너머로 본 서울의 광경에 할아버지는 매우 놀라시면서 저에게 자랑스럽다고 말해주셨죠. 이곳에서의 시간들이 분명 특별할 거라는 믿음이 더 커졌습니다. 비행과 이동으로 피곤했지만 저의 마음은 오히려 더욱 벅차올랐어요. 내일이면 드디어 성균관대학교 캠퍼스를 직접 보게 되겠죠. 그곳에서 펼쳐질 이야기들이 어떤 모습일지 상상하며 저는 천천히 눈을 감았습니다. 할아버지의 기억 속 한국과 제가 살아 숨쉬며 만나는 한국이 하나로 이어지는 꿈을 꾸면서 말이죠. 대회 당일 잠에서 깨어난 순간부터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커튼 사이로 스며든 부드러운 아침 햇살이 방 안을 환히 밝혀주었고 창문 너머로 서울의 푸른 하늘이 펼쳐진 모습을 보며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해보자. 호텔 조식당에서 가볍게 식사를 마친 후 참가자들과 함께 성균관대학교로 향했어요. 버스 안에서 보이는 서울의 아침 풍경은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다웠어요. 길가에 늘어선 플라타너스 가로수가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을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깊은 숨을 들이쉬었어요. 행사장에 도착하니 입구부터 북적이는 분위기가 저를 압도했어요. 참가자들은 각자 준비한 원고지와 필기도구를 챙기며 서로를 응원했어요. 관계자분들께서 밝은 미소로 격려의 말을 건네주셔서 긴장이 조금은 풀렸죠. 굉장한 규모의 학교를 바라보며 이런 대학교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은 정말 좋겠다는 간절함이 가득했습니다. 성균 한글 백일장이라고 크게 쓰여진 강당에 들어오자 관계자분들이 자리를 안내해 주셨어요. 참가자들은 긴장되는 얼굴로 지정된 자리에 앉아 오늘 백일장의 주제 발표를 기다렸어요. 제 앞에 놓인 원고지를 바라보며 그동안 열심히 준비한 시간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 튀르키예에서 한글을 배우며 친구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던 기억을 떠올리던 사이 주제가 발표되었습니다. 주제는 바로 달이었어요. 순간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할아버지, 나, 그리고 한국, 셋을 이어주는 다리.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며 펜을 들었어요. 그리고 망설임 없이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써내려가기 시작했죠. 할아버지는 항상 말씀하셨어요. 한국과 튀르키예는 피로 맺어진 형제 같은 나라다. 할아버지께서 한국전쟁에 참전하시던 젊은 시절, 낯선 땅에서 만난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손길이 얼마나 위로가 되었는지 저는 잘 알고 있어요. 그때부터 두 나라는 보이지 않는 다리로 이어져 있었던 것이겠죠. 튀르키예의 가지안테프에서 한국까지 한 소녀가 걸어온 다리는 사랑과 용기의 다리였습니다. 펜 끝에서 흐르는 글자가 점점 감정을 따라 움직였어요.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글로 풀어내면서 눈가가 뜨거워졌죠. 할아버지께서 전쟁터에서 느끼셨던 공포와 희망, 그리고 그 시간이 흘러 제가 한국에 오게 되기까지의 모든 순간이 글 속에 담겼어요. 주변 참가자들도 진지한 표정으로 글을 써내려가고 있었어요. 각자의 이야기로 다리를 그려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누구는 문화의 다리, 누구는 언어의 다리, 그리고 저는 세대를 잇고 한국과 튀르키예를 잇는 다리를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글을 마무리하면서 저는 마지막 문장에 온 마음을 담았어요. 할아버지의 희생과 사랑이 있었기에 손녀인 제가 한국에 와서 새로운 다리를 놓을 수 있었습니다. 글을 다 쓰고 나니 가슴 한켠이 먹먹했어요. 결과가 어떻든 이 글에는 저에게 너무 소중한 것을 담았고 떨리는 손으로 원고지를 제출했지만 후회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오히려 뿌듯한 마음이 더 컸어요. 할아버지께 드리는 편지처럼 정성껏 쓴 글이었으니까요. 대회를 마치고 강당을 빠져나오자 하늘은 한층 더 푸르게 펼쳐져 있었습니다. 한국의 햇살이 제 마음을 환하게 비추는 것 같았어요. 몇 시간 뒤 결과 발표 시간이 다가올수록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온종일 기다리면서 상상도 많이 했고 혹시나 제 이름이 불리는 건 아닐까 하는 기대도 품게 되었어요. 입상 발표 시간에 맞추어 참가자들과 관객들이 다시 강당에 모이기 시작하고 이내 심사위원과 학장님까지 무대 위로 오셨어요. 사회자가 입상식 발표를 시작하자 저는 입술에 침이 마르고 손에는 땀이 흥건해졌습니다. 이름이 불릴 때마다 박수가 터져나왔고 수상자들의 얼굴에는 기쁨이 가득했어요. 드미트리가 동상을 받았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기뻤죠. 비행기에서 처음 만났던 그날부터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준비하던 친구거든요. 동상, 은상까지 발표가 끝났고 남은 금상이 발표될 즈음 저는 입상은 생각하지 않고 있었어요. 열심히 쓴 글이었고 저 자신에게 솔직하게 쓴 글이었으니까 그 사실만으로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금상 입상자를 발표하는데 저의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 저는 너무 놀라서 눈만 동그랗게 뜬 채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렇게 멍하게 있는 저를 친구들이 무대 앞으로 끌어주었죠. 무대에 올라 큰 상패와 꽃을 받는 순간에도 놀라움이 가시지 않았어요.
친구들이 한켠에서 열렬히 환호해 주었고 그들의 환한 미소를 봤을 때 비로소 입상을 실감했죠. 성균 한글 백일장 금상 수상자에게는 상금 500만 원과 성균관대학교 장학금이 수여됩니다. 사회자가 말하는 포상을 들었을 때 저는 제가 해냈다는 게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그 순간 할아버지 얼굴을 떠올리며 빨리 이 소식을 전해주고 싶다는 생각밖에 없었죠. 이어서 입상작을 낭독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어요. 한 줄 한 줄 제가 쓴 글을 읽어가며 저는 한국과 할아버지에 대한 고마움으로 그만 눈물을 터뜨려 버렸죠. 다행히 시상을 해주신 학장님이 옆에 계시다가 자신의 아버지도 참전 용사셨고 이 글을 읽으면서 큰 감동을 받았다며 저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셨어요. 저는 감정을 붙잡고 다시 제가 쓴 글을 읽어나갔고 글을 다 낭독했을 때 관중들은 너무나 큰 박수로 저에게 축하해줬죠. 감격의 눈물이 다시 터져나왔고 친구들은 무대 위로 뛰어올라와 저의 감격에 동참해 주었어요. 감정이 폭풍처럼 몰아쳤던 시상식이 끝나고 무대에서 내려오자 수많은 사람들이 글이 너무 감동적이라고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때 정말 한국에 오길 잘했구나라는 뿌듯함에 너무 행복했어요. 감격스런 대회가 끝난 뒤 특별한 일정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바로 경복궁 방문과 한국 전통 문화 체험이었어요. 버스를 타고 이동하면서 창밖으로 펼쳐지는 서울의 풍경이 더욱 친근하게 느껴졌어요. 처음 한국에 왔을 때 보았던 낯설었던 풍경이 이제는 따뜻하게 다가왔죠. 도심 속에서도 고즈넉하게 자리 잡은 경복궁의 모습이 점점 가까워지자 가슴이 설레기 시작했어요. 경복궁에 도착하자 한복 체험을 먼저 했어요. 직원분들이 정성껏 골라주신 고운색의 한복을 입으니 거울 속 제 모습이 낯설면서도 마음에 들었어요. 머리 장식까지 곱게 하고 친구들과 함께 사진을 찍으면서 이 순간이 꿈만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드미트리와 압둘라, 엘레나 모두 활짝 웃으며 한복을 입은 서로의 모습을 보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죠. 한국의 옷을 입고 한국의 궁궐을 걷는다는 것이 이렇게 감동적인 줄 몰랐어요. 조선시대의 역사와 문화가 살아 숨쉬는 이곳에서 수백 년 전의 시간과 제가 하나가 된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햇살을 받으며 고운 기와 지붕이 반짝이는 모습에 눈이 부셨고 나뭇잎 사이로 불어오는 산들바람이 참 상쾌했어요. 걸음을 멈추고 주변을 바라볼 때마다 한국의 아름다움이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경복궁에서의 시간을 마친 뒤에는 전통 다도 체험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따뜻한 차를 내리고 향을 음미하는 방법을 배우면서 한국인들이 차를 통해 마음을 나누는 법을 배웠죠. 잔을 잡는 손끝에 정성이 깃들고 향긋한 차 향기가 코끝을 간지럽혔어요. 차를 마시며 조용히 나누는 서로의 나라와 문화를 존중하는 마음이 저절로 전해졌어요. 하루의 마지막은 경복궁 정문 앞에서 친구들과 함께 단체 사진을 찍으며 마무리했어요. 카메라 셔터가 눌릴 때마다 우리들의 웃음소리가 서울 하늘에 번졌죠. 꼭 다시 한국에서 만나자. 모두가 같은 약속을 마음에 품고 있었어요.
우리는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한국이라는 아름다운 나라에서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기로 했죠. 그날 밤 호텔로 돌아와서도 두근대는 가슴을 주체하지 못했어요. 한복을 입고 걸었던 경복궁의 모습, 따뜻한 차를 마시며 나누었던 이야기들, 그리고 친구들의 밝은 얼굴들이 머릿속에 생생했어요. 이번 여행이 단순한 백일장 참가가 아니라 제 인생에 깊이 새겨질 소중한 시간이 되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마음 깊은 곳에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저에게 특별한 의미로 자리 잡았다는 걸 깨달았죠. 호텔을 나서 인천국제공항으로 향하는 길은 아쉬움으로 가득했어요. 며칠 동안 저를 설레게 했던 서울의 거리가 조금씩 멀어져가는 풍경을 바라보며 이 시간이 정말 끝나가고 있다는 걸 실감했어요. 차창에 비치는 제 모습은 한국에 도착했을 때보다 조금 더 성장해 보였어요. 공항 도착 후 친구들과 헤어지기 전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한 선물을 나누었어요. 다음에 한국에서 꼭 다시 만나자는 내용의 한글 편지였어요. 편지 한 장 한 장에 친구들의 이름을 적으며 마음을 담아 꼭 전해지기를 바랬죠. 드미트리, 압둘라, 엘레나 모두 기쁜 얼굴로 편지를 받으며 짧은 시간이지만 깊은 우정을 나눈 사이가 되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출국장으로 향하면서 걸음을 멈추고 마지막으로 한국 땅을 바라보았어요. 정말 잘 다녀갑니다. 설레면서 도착했던 이곳에서 이제는 희망과 행복을 가득 안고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들려주셨던 한국의 이야기가 저를 이끌어 주었고 그 이야기 속 나라를 직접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느낄 수 있었어요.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시던 따뜻한 사람들의 미소도 한국의 풍경과 문화 속에서도 분명히 살아있었어요. 비행기에 오르기 전 깊은 숨을 들이쉬었어요. 이 여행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는 걸 마음속으로 느꼈죠. 이제 한국에서의 추억들이 저를 더 넓은 세상으로 이끌어줄 거예요. 꼭 한국어 교사가 되어 튀르키예와 한국을 잇는 다리가 되고 싶다고 비행기 창밖으로 펼쳐진 구름을 바라보며 다짐했어요. 꼭 다시 한국에 돌아올 거예요. 이번 여행이 제게 준 용기와 희망을 잊지 않을 거예요. 비행기가 하늘로 날아오르면서 한국 땅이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하지만 제 마음속 한국은 언제까지나 가까이에 있을 거예요. 떠나는 발걸음은 아쉬웠지만 이별이 아니라 다시 만날 약속이라고 믿었어요. 이렇게 저는 새로운 꿈을 안고 하늘 위로 떠올랐습니다. 세계인이 한글을 배우고 또 이렇게 매년 전 세계인이 모여서 한글 백일장 대회를 참가한다니 놀랍죠. 실제로 전 세계 각지에는 세종학당재단에서 운영하는 세종학당이라는 한글 교육기관이 널리 퍼져 있다고 해요. 그곳에서 세계인들이 한글을 배우고 또 한국에 와서 대학교를 다니거나 취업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하니 더욱 놀랄 따름입니다. 꽃이 피기 시작하는 봄날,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